대한민국 외교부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 특정 국가와 지역을 여행금지 대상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행금지 국가로 지정된 주요 국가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1. 우크라이나. 2022년 2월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 전쟁이 발발하였으며 이로 인한 심각한 안전 위협으로 여행이 금지되었습니다. 2. 리비아. 2014년부터 내전과 정치적 혼란이 지속되었으며 치안 불안과 무장 충돌로 인해 여행이 금지되었습니다. 3. 수단. 2023년 4월부터 내전과 정치적 불안정이 심화되어 국민의 안전을 위해 여행이 금지되었습니다. 또한 필리핀 일부 지역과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30km 구간도 여행금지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 및 지역들은 전쟁, 내란, 테러 등으로 인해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고 있어 여행금지 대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여행금지 국가 및 지역을 무단으로 방문할 경우 여권법에 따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